사도행전 7장 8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새 언약을 위한 구약의 모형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저희는 사도행전 7장을 이제 들어가면서 그 성전과 율법을 이제 거슬러서 이제 고소를 당한 그 스데반의 설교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실상 그 율법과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 즉 은혜와 사랑을 이제 끊임없이 나타내고 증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구약의 모형, 그림자를 통해서 신약의 실체와 본질이 이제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이 임하여 이제 사도들이 구약 그 옛 것을 가지고 신약 새 것으로 새 말, 이건 다른 말이라 그랬죠. 그리고 진리의 말, 말씀으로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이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 또 솔로몬 행각에서의 설교, 공회 앞에서의 설교, 이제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곱, 7, 이것이 구원이고 그 언약 성취, 안식의 뜻이라 그랬죠. 그 7이라는 숫자가 그 일곱, 특히 그 일곱 집사를 택하고 그 중에서 스데반 집사의 그 설교, 이 구약을 이제 새 언약으로 선포하는 장면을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입니다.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12조상을 낳으니라. 자, 할례 언약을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셨다 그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영원한 그의 백성으로 삼는 그 약속의 사실, 이게 증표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실은 절대 바뀌거나 변개될 수 없는 영원한 징표라는 거죠. 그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잘 나와 있는 구절이 창세기 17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자, 지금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내 언약을 지키고 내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고 하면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래요. 자, 할례. 자, 할례는 뭐죠?
남성의 포피를 자르는 것입니다. 굉장한 고통이 이제 따르는 거죠. 그것을 베어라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라는 거예요. 자, 12절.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14절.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그래서 할례는 아까 좀 전에 말씀했듯이 그 남성의 포피를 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처럼 그 의학 기술이 발달이 안 된 당시에 굉장히 그 날카로운 돌칼을 사용해서 이제 할례를 시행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할례 언약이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의 영원한 언약이라는 거죠. 여기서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했다 그래요. 12절에 보면은 그러니까 그 여드레가 이게 8일이거든요. 그 8일, 8이라는 숫자는 전에도 공부했지만 새 생명, 부활의 뜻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부활이 안식 후 첫날이었잖아요. 8일날, 8의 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행하고 이삭과 야곱과 이제 12조상을 낳았습니다. 그 12조상이 12지파, 이스라엘을 구성하는 12지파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 할례의 언약도 마찬가지로 죽음과 부활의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할례, 남성의 그 생식기를 자르는 행위를 통해서 그 생식기가 이 땅의 생명의 시작점이잖아요. 그 자르는 행위를 통해서 이제 육신, 이 땅의 아래 것, 그 육이 죽고 언약, 하나님의 그 하늘의 생명, 그 씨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할례 행위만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 믿음의 씨, 후손, 그 라인이 이제 누구로부터 출발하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이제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100세에 난 아들 이삭이죠. 그리고 야곱, 그 다음에 12조상, 12지파로 그 이스라엘이 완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서 이스라엘, 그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죠. 선민 이스라엘. 그들이 이제 할례 언약의 그 분명하고 영원한 약속을 받았고, 단순한 의식, 이런 율법적 행위 차원이 아니라 스데반은 지금 이 언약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스데반이 51절에 가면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앞에 있는 대제사장 외에 그 유대인들에게 당신들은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아니, 할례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징표이기 때문에 난지 8일 만에 전부 할례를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을 향해서 뭐라 그러냐면 당신들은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선포를 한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이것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뭐라 그러냐면 마음의 할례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짜 그 할례의 의미다를 설명하는 거란 말이죠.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할례를 풀어서 설명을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 그래요. 지금 표면적 유대인은 그 할례 받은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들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뭐라 그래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래요. 표피를 자르고 그 행위를 했던 그 할례가 진짜 할례의 의미가 아니다라는 거죠. 뭐라 그러냐면 오직 이면적 유대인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 선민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이 했던 그 할례는 진짜가 아니고 바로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이면적이라는 말은 내적으로, 안으로, 마음속으로 이런 뜻이거든요. 그 이면적으로 뭐라 그래요? 할례는 마음에 한다 그러잖아요. 마음의 할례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이 마음, 카디아라는 말은 그 생명의 근원이란 뜻이거든요. 할례는 마음에 해야지 밖에 하는 게 아니지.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영에 있다 그러잖아요. 영, in spirit, en pneuma. 그 영에 있다는 것이죠. 마음의 할례, 그 영의 할례. 그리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율법 조문은 밖에 있는 거잖아요. 외부에 있는 거. 그것에 있지 아니하다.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그 칭찬은 어디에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 하나님에게로부터 온다. 그런 뜻입니다. 네, 9절입니다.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자, 10절도 가시겠습니다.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9절에 보니까 여러 조상이 이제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다 그래요. 자, 이제 스데반의 설교가 이제 창세기 이게 37장에서 나오는 얘기거든요. 야곱의 12아들, 그 12지파들의 이야기가 이제 펼쳐집니다. 그리고 특히 이 요셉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 요셉은 누구냐면 바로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거예요. 그 요셉의 형제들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그 요셉을 시기해서 애굽, 이집트죠. 그곳에 이제 팔았더니 이제 이렇게 나와요. 요셉을 이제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이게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 죽음에 팔아 넘겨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들을 구원할 메시아로 오신 것처럼 나중에 요셉의 형제들도 이집트 총리가 될 그 요셉에 의해서 살아나고 구원받는 일이 똑같이 그대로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일을 미리 요셉의 스토리를 통해서 보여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다 그래요. 요셉과 함께 있었다. 이건 연합의 의미입니다. 10절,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셉의 스토리를 좀 보면은 이제 노예로 팔려가가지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모함을 받아서 억울하게 이제 감옥에 갇힙니다. 그리고 그 애굽 왕, 바로 그 왕의 술 맡은 자의 그 꿈을 해석을 해줘요, 요셉이. 근데 그 고마움을 잊어버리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은 계속 그 감옥에 갇혀 있다가 드디어 만 2년 후에 바로의 꿈을 해석을 합니다. 아무도 꿈을 해석을 못했어요. 근데 요셉이 그 꿈을 해석을 하는 겁니다. 애굽의 현인들, 점술가들 모두 불렀으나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그 요셉이 마침내 그 꿈을 해석을 함으로써 이제 하나님의 이러한 경륜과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사람 요셉을 통해서 선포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세상의 이치, 원리, 심지어 세상 사람들이 꾸는 꿈조차도 그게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꿈 같은 인생 그런 얘기도 한단 말이죠. 한시적이고 덧없는 인생이라는 뜻입니다. 그 인생의 그 의미와 뜻도 모르고 그냥 살아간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본능으로. 그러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연합된 백성들, 그 성도는 반드시 이 꿈 같은 인생, 세상의 의미와 뜻을 해석하여 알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꿈, 이 세상 왕, 바로의 꿈, 그 꿈을 이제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1장 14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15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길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37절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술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자, 여기까지. 굉장히 긴 본문이죠. 그러니까 요셉은 지금 그 꿈만 해석한 게 아니라 이 해석을 통해서 그 해답, 대책을 내놓았단 말이에요. 일곱 해의 풍년의 준비와 일곱 해의 흉년의 대비를 통해서 양식을 쌓아두고 기근과 굶주림의 때에 그 양식으로 살아나는 그 생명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요셉의 스토리를 통해서 자꾸만 그가 노예에서 죄수의 신분에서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성공과 출세로만 초점을 맞춰서 본단 말이죠. 그래서 꿈꾸는 요셉처럼 꿈과 비전과 소망을 갖고 인내하면 마침내 하나님이 한 나라의 국무총리로 올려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요셉의 유언이 뭔지 아세요? 요셉의 유언? 창세기 50장 24절에서 26절입니다. 이게 요셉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이 땅에서 인도하는 게 바로 애굽 땅입니다. 그 세상을 상징하는 애굽, 이집트 땅, 풍요의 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이 땅이 어디 땅이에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란 말이에요. 25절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요셉은 지금 애굽의 2인자로서 모든 권세와 그 힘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요셉의 마지막 유언이 뭐냐면 내 뼈, 내가 죽으면 이 내 뼈, 해골까지도 이 땅에 묻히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지금 유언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26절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그러니까 요셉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나는 여기서 죽지만 내 뼈, 이 해골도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으로 가야 돼. 그 천수삼 농사를 짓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땅으로 가야 돼.
그리고 마침내 그의 유언대로 그의 뼈는 가나안 땅 세겜 땅에 묻힙니다. 여호수아 24장 32절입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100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단순히 성공 출세해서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는 내가 가야 할 곳은 바로 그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그 나라, 천국을 모형하는 것이잖아요. 그 가나안 땅이. 자, 그래서 요셉은 지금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여기 등장하여 기근의 때, 양식이 없는 그때에 생명의 양식을 건네주는 그들, 그 야곱의 식구들, 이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란 말이에요. 그들을 살려내는 구원자, 세이비어, 그 세이비어, 구원자의 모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양식으로 이방인인 애굽 사람들도 살게 돼요. 그리고 이 말씀으로 동시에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이 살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이. 11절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온 땅에 이제 흉년이 들어서 먹을 양식이 없는 거예요. 12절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자, 지금 이 야곱의 이야기는 창세기 지금 42장의 말씀을 또 이렇게 다시 스데반이 언급을 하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은 그냥 쭉 이어서 가겠습니다. 13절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결국 우여곡절 끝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사실과 그리고 죽은 줄만 알고 있었던 그 요셉의 근황을 알게 된 그 아버지 야곱은 정말 기뻐했겠죠. 자, 14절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75사람을 청하였더니, 이제 그의 아버지 야곱이 온 친족 75명을 애굽 땅으로 이제 이주하는 거예요. 이 명수 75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그죠? 친족 75사람을 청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명수 75명이 구약 성경과 좀 달라요. 스데반은 지금 여기서 설교를 통해서 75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신명기에 보면은 친족이 70명이라 나옵니다. 70명. 기록이 좀 달라요. 그래서 신학자들 사이에서 야곱의 가족의 수가 이제 논쟁의 대상이 되는데 이것을 이제 보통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냐면 구약, 이 모세 오경, 이 오경에는 70명, 그리고 스데반 설교에서 인용이 된 이제 75명은 70인역 LXX라고 70인역에서 이제 인용을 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LXX 70인역이 뭐냐면 주전 3세기, BC 3세기 중반에 헬라어, 그리스어로 번역된 성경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70인역은 현재도 그리스 정교회에서 이제 본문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인용을 하고 있고. 근데 이게 쓰여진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지중해 연안에 이제 흩어져 사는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그들이 이제 히브리어를 몰랐단 말이에요. 유대인 학자 70명이 모여서 히브리어를 모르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애굽의 그 알렉산드리아에서 이제 번역을 한 성경입니다. 참고로 이제 주후 한 5세기 그 이후죠. AD 5세기에 제롬이라는 신학자가 그 완성된 라틴어 성경, 이제 불가타 성경이라 그러는데 그 라틴어는 로마 제국에서 사용하는 언어였습니다. 이 70인역 성경을 계승해서 썼단 말이에요. 아무튼 이 70인역에서 이제 인용을 했다 보는데 구약 그 성경, 이 마소라 본문이라 그러는데 이게 Masoretic Text라 그러는데 이 구약 마소라 본문에는 요셉과 두 아들만 포함시켰어요. 그래서 므낫세 에브라임까지 해서 이제 70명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70인역 성경에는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들의 다섯 자녀까지 이제 포함시켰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75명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는 그 아내들까지 포함해서 75명이라 그러는데 아무튼 70명이든 75명이든 이 텍스트 표현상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내용상으로는 이제 문제가 없는 거예요. 본문 15절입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16절도 같이 하겠습니다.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자, 이제 15절에 보니까 야곱과 조상들의 죽음과 이제 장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야곱이 애굽 땅에서 자기와 우리 조상 12지파 이스라엘 12지파 조상들이 이제 거기서 죽었다 그럽니다. 근데 이 사실은 가나안을 이제 유업으로 주시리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은 받았어요. 그러나 그 약속의 성취는 아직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제 후대로 넘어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 세겜 땅이라는 게 나와요. 세겜으로 옮겨졌다 그러는데 이 세겜 땅이 어디냐면 그 가나안 땅 중앙에 위치한 세겜 땅인데 이 땅이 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위해서 최초의 제단을 쌓았던 곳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이제 약속을 했어요. 근데 성경 기록에서 보면 아브라함이 이 세겜 땅을 샀다는 기록이 없어요. 나중에 창세기 한 33장에 가면은 야곱, 그의 아들 야곱이 그 땅을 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아버지 아브라함 시대로부터 한 100년 후의 일이에요. 그 세겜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이제 산 겁니다. 그리고 야곱은 아브라함이 샀던 그 막벨라굴에 이제 장사가 되는데, 이 막벨라굴이 어디냐면은 헤브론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이 막벨라굴이 있는 곳인데 거기서 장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전부 그 헤브론, 가나안 땅인데 여기도 그 막벨라굴 헤브론에 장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스데반은 여기서 보면은 야곱이 세겜의 장사가 되었다 그래요. 야곱이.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나중에 야곱과 아까 우리가 봤던 요셉의 해골을 메고 애굽, 그 이방 세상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이제 옮겨지게 됩니다. 근데 요셉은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여호수아 24장 32절에 보면은 헤브론, 그 막벨라굴이 아니라 세겜 땅에 이제 장사가 된다 그래요. 세겜 땅. 그러니까 세겜은 야곱이 요셉에게 이제 물려준 유산이라는 거예요. 요셉 아들에게 물려준 유산. 그리고 요셉의 아들이 이제 두 명이 나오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 나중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 12지파 안에 들어가는데 그 지파 사이의 경계선에 있는 도시가 마찬가지로 세겜 땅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땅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기 때문에 이 세겜 땅에 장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하면은 스데반의 설교에서 야곱이 애굽으로 이제 내려가서 죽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죽었다는 그 의미가 지금 야곱 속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믿음의 조상들, 여기에는 요셉과 12지파를 한 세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산 그 세겜 땅에, 그 세겜 땅은 가나안 땅이라 했죠. 거기에 묻히는 겁니다. 요셉이 장사됨으로써 믿음의 조상, 그 선진들의 여정이 똑같음을 성경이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결국 그 안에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12지파가 결국 그 한 세트로 믿음의 선진들로서 이 역사 속에서 그 믿음의 여정을 똑같이 시작하고 걸어가고 끝을 맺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신구약을 넘나들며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아버지, 그들의 그 믿음의 여정, 이 땅에서의 그 믿음의 여정이 오늘날도 여전히 우리의 삶과 동일하고 또 하나님의 그 구속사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 이 시공간 속에서도 여전히 똑같이 펼쳐지고 있음을 아버지 경험하고 보게 됩니다. 아버지, 결국 우리는 그 가나안, 약속의 땅, 천국을 모형하고 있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은혜와 사랑으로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내가 누리며 즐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